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바로 혈압약 한 번 먹기 시작하면 정말 평생 먹어야 할까? 라는 질문입니다. 아마 병원에서 혈압약을 처음 처방받으셨을 때 선생님, 이거 한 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진료실에서는 늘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 자세한 설명을 듣지 못하고 집에 돌아오시는 경우가 많으시죠. 또 주변 분들께 물어보면 나는 약 끊고도 괜찮더라, 절대 끊으면 안 된다더라, 자연요법만 해도 된다더라 등등 정말 말이 다 달라서 더 혼란스러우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심장내과 전문의와 직접 상의해서 혈압약에 대한 오해와 진실, 그리고 실제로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는 경우가 있는지 아주 쉽게 풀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혈압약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해소될 거예요. 먼저 혈압약에 대한 오해부터 짚어볼게요. 많은 분들이 혈압약을 먹으면 몸이 약에 의존하게 된다, 중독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사실 혈압약은 중독성이 전혀 없습니다. 마약이나 수면제처럼 점점 더 많은 양이 필요해지는 것도 아니고, 끊었을 때 금단 증상이 나타나는 약도 아니에요. 약을 끊으면 혈압이 다시 오르는 이유는 약에 의존해서가 아니라 고혈압의 근본 원인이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치 안경을 벗으면 다시 잘 안 보이는 것과 같은 원리죠. 또 약을 먹으면 몸이 약해진다, 자연 치유력이 떨어진다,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실제로는 정반대예요. 고혈압을 그냥 두면 우리 몸의 중요한 장기들, 그러니까 심장이나 뇌, 신장, 눈 같은 곳이 점점 손상될 수 있습니다. 혈압약은 이런 장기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실제로 혈압약을 꾸준히 드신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30, 40%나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운동이나 식단 조절, 자연요법만으로도 충분히 혈압을 잡을 수 있다는 이야기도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분명히 운동, 식단, 스트레스 관리가 혈압에 도움이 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모든 분들이 약을 완전히 끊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특히 혈압이 160에 100 이상으로 높거나 당뇨병이나 심장병 같은 다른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약물 치료가 필요합니다. 자연요법은 약과 함께 병행할 때 가장 효과가 좋아요. 혈압약이 어떻게 작용하는지도 궁금하실 텐데요. 혈압약은 크게 네 가지 방식으로 작용합니다. 혈관을 넓혀주는 약, 심장 박동을 조절하는 약, 체내 수분을 조절하는 약, 그리고 혈관이 수축되는 걸 막아주는 약. 각각 다른 방식으로 혈압을 낮추면서 부작용은 최소화하도록 개발된 약들입니다.
그럼 실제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먼저 김땡땡님은 67세이신데 3년 전 혈압이 150에 95로 나와서 약을 시작하셨어요. 그런데 약만 드신 게 아니라 매일 30분씩 빠르게 걷고 체중을 8kg이나 감량하고 저염식 실천, 금연, 금주, 취미 활동까지 정말 열심히 하셨습니다. 그 결과 1년 후에는 혈압이 130에 80으로 안정돼서 의사와 상의 후 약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어요. 그리고 2년째 잘 유지하고 계십니다. 또 박땡땡님은 72세이신데 10년째 혈압약을 꾸준히 드시고 계세요. 처음엔 평생 약을 먹어야 하나 걱정도 많으셨지만 지금은 오히려 약 덕분에 건강하다고 말씀하세요. 혈압도 125에 75로 안정적이고 심장, 신장, 눈 검사도 모두 정상이랍니다. 약을 규칙적으로 먹으니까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다는 말씀도 해주셨어요. 반대로 이땡땡님은 65세이신데 약을 6개월 정도 드시다가 이제 괜찮아진 것 같다며 임의로 중단하셨다가 3개월 뒤에 응급실에 실려가셨습니다. 혈압이 190에 110까지 올라가 있었고 다행히 큰 문제 없이 회복하셨지만 지금은 다시 약을 꾸준히 드시고 계세요. 혈압은 조용한 살인자라는 말이 맞더라는 이야기를 직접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는 경우는 언제일까요? 심장내과 전문의 선생님께 직접 여쭤봤더니 혈압이 6개월 이상 130에 80 이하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생활습관도 확실히 개선됐으며 다른 심혈관 위험 요소가 없을 때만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반드시 의사의 면밀한 관찰 하에서만 가능합니다. 절대 혼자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생활습관 개선의 효과도 정말 큽니다. 예를 들어 체중을 10kg 감량하면 수축기 혈압이 평균 5에서 20, 이완기 혈압은 4에서 10까지 떨어질 수 있다고 해요. 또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1g만 줄여도 혈압이 2에서 8 정도 내려갑니다. 국물 음식 줄이고 가공식품 피하고 천연 조미료를 쓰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운동도 중요하죠. 빠르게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같은 유산소 운동은 수축기 혈압을 4에서 9까지 낮춰주고 근력 운동을 병행하면 효과가 더 커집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죠. 명상이나 복식 호흡, 취미 활동 등도 혈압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약을 줄이거나 조절할 수 있는 신호가 있을 때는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세요. 혈압이 6개월 이상 안정적이고 생활 습관도 잘 지키고 계시다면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혈압이 160에 100 이상이거나 당뇨병, 심장병, 신장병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다면 약을 계속 드셔야 합니다. 혹시 약을 먹고 부작용이 있거나 약값이 부담되거나 약을 깜빡하는 일이 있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꼭 병원에 말씀하세요.